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성균관대 자연논술 문제 일 번 같이 봅시다. 자, 문제 풀 시간 충분히 줬으니까 조금 빠르게 해설하는 걸로 할게. 자, 문제를 읽어봤다면, 자, 일 번 문제 풀 때 어떻게 해야 될까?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얘는 디엑스보다 에이엑스가 같거나 보다 크다는 걸 보일 수 있다면, 만약 그것이 참이라면 당연히 따라 나오는 거겠지. 그래서 얘를 보이면 될 것 같아. 왜? 에프엑스, 지엑스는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대신에 dx, 에이엑스는 알고 있으니까 아는 걸 이용한다면 얘를 해줘야 되지 않겠니? 그러면 쟤는 어떻게 보이면 되겠어? ax 빼기 dx를 하면 되겠지? 그럼 어떻게 되겠냐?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팔이잖아? 그럼 얘는 삼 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사실 인수분해해서 푸는 게 좋지 않겠어? 그러면 얘는 조립제법 써서 해보면 x 마이너스 이 인수 갖는다는 거 쉽게 알 수 있거든? 그러니까 조립제법으로 차근차근 풀면 이렇게 된다. 근데 우리가 실수 전체에서 얘가 성립하는 걸 보이라는 게 아니잖아. 어디에서? 영에서 삼분의 오까지니까 얘가 양수라는 건 보장이 되어 있지? 그럼 얘는 실수의 제곱이니까 항상 영 이상이잖아. 언제만 등호 성립하겠냐? x가 이일 때만 등호 성립하겠지? 그래서 얘는 여기다가 요렇게 써주면 되겠다. 어디에서? 영부터 삼 점 오 좀 거슬리니까 그냥 이분의 칠이라고 쓸게. 그리고 두, 어, 이거 잘못 썼지. 여기 영인데. 등호 성립은 언제만 하냐? x가 이일 때만 한다. 그러면 끝났지? 어떻게 됐냐? 지엑스보다는 dx, 디엑스가 같거나 보다 크고, 얘보다는 에이엑스가 같거나 보다 크고, 얘보다는 에프엑스가 같거나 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일 번은 끝났다. 됐니? 자, 그럼 얘는 또 다음에 써먹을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결론 정도는 여기다가 갖다 붙여 놓을게. 그리고 얘는 언제 성립한다고 했냐면 x가 이거일 때만 성립한다고 했던 것도 갖다가 껴놓을게. 됐니?
자, 이 번 문제 봅시다. 에프 일이 팔이래. 그러면 F를 생각해보면 A와 B 사이에 있는 애인데 일의 값이 팔이 되는 애는 어디 있냐면 에이 일이잖아. 그지? 에이 일과 에프 일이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 얘를 이용해서 문제 풀면 되겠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에프엑스 빼기 에이엑스가 어떻게 돼? 항상 영 이상이잖아. 한 변이 고정됐지, 영으로? 근데 이 등호가 언제 성립한다고? x가 일일 때 성립한다고. 왜? 이 번의 가정이 에프 일이 팔일 때니까. 이거는 이 번에서의 가정이야. 삼 번, 사 번 풀 때 에프 일이 팔이라고 착각하면 안 돼. 지금 이 문제 한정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한변 고정 등호 성립 찾았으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x는 일에서 뭘 가져? 최소값 갖는다는 거 알겠네? 왜? 항상 영 이상이니까 영보다 작은 건 다 죽었잖아. 근데 일일 때 영이 될 수 있어. 영보다 작은 건 안 되는데 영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영이 최소값이라는 얘기지. 그리고 명백히 일은 경계값이 아니잖아. 경계값이 아닌 데서 최소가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는 x는 일에서 뭘 가지겠어? 극소를 가지겠네? 근데 에프엑스는 뭐래? 문제 읽어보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지. 에이엑스는 뭐야? 다항함수니까 미분 가능하겠지. 그러니까 얘가 미분 가능한 함수잖아. 미분 가능한 함수가 극소를 가졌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 에프 프라임 일 빼기 에이 프라임 일이 영 되겠지? 따라서 에프 프라임 일이 에이 프라임 일이니까 계산하면 삼 빼기 육 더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네. 이해됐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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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는 쉽다. 자, 그러면 삼 번 문제를 볼까? 삼 번 문제를 풀 때는 일, 이 번의 결과를 이용해도 된다는 정도는 당연히 알고 있지? 자, 그러면 삼 번 봅시다. 자, 이 분수식의 극한값이 존재한대. 근데 분모가 어디로 가? 영으로 가잖아. 그럼 분자도 극한이 어디로 가야 되겠어? 영으로 가야겠지. 근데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모두 다 연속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
극한이나 함수값이 같으니까 에프에이 빼기 지에이가 영이어서 에프에이는 지에이 되지 않겠냐? 맞아, 아니야? 그러면 일로 와볼게. 양변에 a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a는 당연히 이 범위 내에 있으니까 부등식을 만족할 거 아니야? 양변에 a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 지에이랑 에프에이랑 같으니까 샌드위치 되겠지, 가운데 있는 게. 그럼 어떻게 되겠어? 지에이, 디에이, 에이에이, 에프에이 이렇게 되겠지. 여기 근거는 뭘로 달아줘야 되냐면 이거 근거로 달아줘야겠지, a의 범위. 그러니까 이 둘이 어떻게 돼버려? 같아지겠지. 등호 성립은 언제 된다고 했어? x가 이일 때만 성립한다라고 했으니까 a는 이가 되는 수밖에 없겠네. 됐니? 뭐 별로 아직까지 어려운 게 없지? 그래서 a의 값은 알았다. 그럼 이제 극한을 어떻게 구할래 생각을 해보면 끝난 거 아니야? 이 번을 풀었잖아. 에프엑스 빼기 에이엑스는 영 이상인데 이거 a일 때 전부 다 등호 성립을 다 해버렸으니까 이게 a가 이일 때도 이게 성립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한 변이 영으로 고정되어 있는데 a가 이일 때 등호 성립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에프엑스 빼기 에이엑스가 a는 이, a는 이가 아니라 x는 이겠지? x는 이에서 최소값 영을 갖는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게 되려면 극소값이 되겠지? 근데 미분 가능하니까 f prime 이 빼기 a prime 이가 영, 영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f prime A, 이는 a prime 이 되겠네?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얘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이니까 이 집어넣으면 십이 빼기 이십사.
마이너스 육 엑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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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마이너스 육 엑스. 야, 봐봐, 봐봐. 내가 잠 못 자고 가면, 아, 나 떨어질 수도 있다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 집어넣으면 얘는 이 되겠네?
맞아, 아니야? 그러면 똑같이 해보면 뭐도 알 수 있어? gx 빼기 dx는 이 개구간 내에서 항상 영 이하인데 얘가 x는 이일 때 등호 성립하니까 항상 영 이하야. 영보다 크건 다 죽었지. 근데 영은 될 수 있어. 언제? x가 이일 때. 그 얘기는 최대가 영이라는 얘기지? x는 이에서 최대라면 x는 이에서 극대되지 않겠어? g는 미분 가능, dx는 다항이니까 두 개 뺀 것도 미분 가능이겠지? 그러면 g prime 이 빼기 d prime 이가 영이어야 되니까 g prime 이가 d prime 이 되겠지? 얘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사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지? 근데 쟤는 해보지 않아도 제가 저기서 다 부등식 만족하는데 다 등호 성립하고 미분 가능하려면 사실 똑같이 된다는 정도는 쉽게 예측할 수 있긴 하거든? 근데 그거는 예측일 뿐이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써주는 게 좋다. 내가 이 번을 풀 때 굉장히 자세하게 서술을 해줬기 때문에 삼 번에서는 조금 간략하게 서술하고 넘어갔지만 니네가 실제 답안을 쓸 때는 방금 전에 했던 말 다 적어줘야 돼. 이게 어디서 최소고 극소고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 다 써줘야 된다. 그러면 이제 끝났지. f prime 이랑 g prime 이가 이라는 거 알았잖아. 그럼 이제 얘는 계산 어떻게 하면 돼? 요거 지우고 저거 쓸게. 얘는 극한이니까 일, 이, 삼 중에 뭐 달랜데? 이거 가지고 그래프 그리자는 사람 없지? 그럼 극한의 성질 쓸래, 샌드위치 정리 쓸래 하면 수렴한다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극한의 성질 쓰는 게 좋지 않겠어? 그리고 애초에 에프이랑 지이는 가지고 시작했다는 거 알고 있지? 분자가 영으로 간다는 걸로부터 시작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수렴하는 것들 이용해서 나타내줘야 되니까 에프이나 지이나 같으니까 이렇게 빼고 더해도 상관없겠지? 여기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겠지? 그러면 뭐 이걸 내가 다 써줘야 되나? 왜 이런 얘기 하냐면 쓰기 싫어서 이런 얘기 한다는 거 알겠지? <laughs> 아, 내가 이렇게까지 써야 돼? 나, 나 약간 이런 거 쓸 때 현타 오는데. 뒤에 있는 거 지울게 그냥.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이 대괄호 안 치면 일 점 깎인다. 그럼 삼 에프 프라임 이 빼기 오 에프, 오 지 프라임 이라고 써야겠지? 그러면 f prime 이랑 g prime 이랑 모두 이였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겠다.
아, 이만하면 쉽지. 논술인데. 됐니? 그럼 이제 사 번은 어떻게 풀래? 사 번 푼 사람 있어? 어떻게 풀었어?
최대값이 이십이인데 최대값 최대값으로
아. 뭐? 이렇게 허접하게 설명한단 말이야?
그 차, 차가 가장 크게 될 때가 이십이 차이 나는데
너 서술할 때 어. 서술 그렇게 한다고?
네, 서술은 그렇게는 안 했는데.
어. 서술을 어떻게 할 거야? 서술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 다 지워도 상관없지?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되냐? 이 극한값이 존재할 때가 가정이잖아. 그럼 얘도 똑같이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될 거고, 분자에 있는 함수 다 연속함수니까 극한이랑 함수값 같겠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될 것 같냐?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사실 삼 번이나 사 번이나 비슷하잖아. 근데 삼 번을 풀 때는 뭐의 도움을 받았냐면 일 번의 도움을 받았지. 디엑스와 에이엑스의 관계를 이용해서 지엑스, 에프엑스의 관계를 알아내고 그거 이용해서 뭔가를 풀었잖아. 그럼 우리 어차피 주어진 게 부등식밖에 없기 때문에 부등식을 뚝딱뚝딱 해서 뭔가를 해야 되지 않겠어? 근데 에프엑스에 대한 부등식은 괜찮지만 지엑스가 아니라 지엑스 플러스 이십이에 대한 부등식을 써야겠지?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아까는 얘랑 얘랑 엮였잖아. 근데 지금은 g에다 뭔가를 플러스해서 얘랑 커졌으니까 얘랑 얘랑 엮여야지만 풀 수 있지 않겠어? 저게 안 되면 씨알도 안 먹힐 것 같은데? 왜 그러면 샌드위치 되지 않으면 범위는 알 수 있지만 값에 대한 정보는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미분계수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예측이 전혀 불가능하잖아. 예를 들면 갭이 이만큼 있다고 해봐. y는 gx 플러스 이십이하고 y는 fx 사이에 갭이 이만큼 있으면 이 안에서의 미분계수가 뭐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뭐 전혀 알 수가 없다고.
이해돼? 근데 갭이 줄어들면 어떻게 돼? 아까처럼 갭이 이렇게 내려와서 미분 가능한 애니까 스무스하게 만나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돼버리면 미분계수도 얘에서의 접선의 기울기하고 일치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확한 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완전히 샌드위치돼서 값이 유일하게 결정돼야지만 답을 구할 수 있지 않겠냐? 이 샌드위치 아이디어는 굉장히 중요한 아이디어라니까? 그래서 나는 무슨 주장을 할 거냐면 비엑스보다는 씨엑스 플러스 이십이가 이 안에서 같거나 보다 크다라고 주장할게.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써주는 게 더 좋은 표현일 것 같은데? 그러면 뭐 하면 되냐? 씨엑스 마이너스 비엑스 플러스 이십이를 써보면 되겠지? 얘를 쓰면 어떻게 되냐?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틀리는 거 있으면 잘 감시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뭐 조립제법 써야지. 이거 암산하는 거 빡세지, 그지? 아까 그 정도는 암산이 인수분해가 되는데 얘는 내 암산하긴 좀 빡센 것 같은데 삼으로 되겠다, 그지? 추측이니까 확실하게 해서 어 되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하면 일, 삼의 약수 중에 하나로 돼야 되는데 일은 일, 오, 일도 되네. 근데 삼 또 되겠지? 어, 일 안 되나? 되나? 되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영 이상 되지 않았겠어? 그 등호 성립은 언제 하냐? x가 일이랑 삼일 때 하네. 그러면 이제 이 주장은 참인 걸로 받아들여도 되겠지? 등호 언제만 성립한다고? 일이랑 삼일 때만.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증명은 지울게. 뭐 이 정도 증명이야 뭐 전혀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얘를 F랑 G랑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되겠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x에 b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저 부등호에서 등호가 전부 다 성립하겠지. 그래서 b가 될 수 있는 거의 후보는 뭐밖에 없어? 일과 삼밖에 없다. 왜? 등호 성립하는 게 일과 삼밖에 없다며. 저 부등식의 각변에 b를 집어넣으면 양쪽에 있는 가장 작은 애와 가장 큰 애가 같게 되니까 그 사이에 있는 애들은 샌드위치로 전부 다 같아질 수밖에 없거든? 그러면 bx랑 cx 플러스 이십이랑도 같아져야 되니까 b는 일 아니면 삼이라는 거밖에는 안 나올 거야. 그럼 이제 뭐 하면 되겠냐? 저거 <laughs> 미분계수 구하러 가야 되지 않겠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얘 귀찮으니까 하나의 함수로 봐야 되나? 뭐 그렇게까지 볼 필요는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얘는 어떻게 돼? 항상 영 이상이지. 어디에서? 그리고 언제 등호 성립하냐? x가 일일 때랑 삼일 때 등호 성립하겠네. 됐니? 그러면 얘 똑같이 자세히 설명 안 할게. 이게 일, 삼에서 영이 최소값이고 그럼 극소고 미분 가능한 애니까 미분계수가 이거여서 g prime 일은 c prime 일이고 g prime 삼은 c prime 삼 되겠지? 아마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보면 얘는 아까 삼 번에서 똑같이 해줬으니까 여기선 안 할게. 그러면 얘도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게 안 되면 사실 말이 안 될 거예요. 그러면 함수값이 같은데 미분계수가 다르면 저게 부등호 방향이 저렇게 유지가 되는 게 말이 돼 하면 안 될 거거든. 실제로 해봐야 돼. 니네 해봐. 됐니? 그러면 이제 뭐 하러 가면 돼? 극한값만 구하러 가면 되겠네. 다 지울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비랑 저거 뭐 풀마 이십이 한 거랑 같으니까 에프비 더하기 지비 플러스 이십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얘랑 얘랑 같으니까 빼고 더했으면 전혀 문제가 없잖아? 얘는 어떻게 되냐? b가 일, 삼일 때는 미분 가능하니까 이런 짓 하고 있는 거 알지? 그럼 이제 이 정도는 한 번에 써도 되겠지? 어, 나 한 번에 쓰다 틀리면 어떡하지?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얘는 그냥 이렇게 써줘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일, 삼에 대해선 같다는 말을 아까 써줬으니까. 근데 얘는 C'이랑 같은데 이게 그냥 일이니까 그냥 칠 되겠네. B가 일이든 삼이든 관계없이. 그래서 사 번의 답은 B는 일 또는 삼이고 그때의 극한값은 칠이 되겠다. 됐니? 좋아. 그러면 성균관대학교 자연논술 이의 문제 일 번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